국회 상황 좀 짚어보겠습니다. 오늘 어, 민주당이 주도해서 청문회가 두 개 열렸습니다. 여기서 모두 여야가 강하게 충돌했습니다. 먼저 과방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일명 방송장악 청문회가 있었는데요. 함께 만나보시죠.
본인 심의 의결에 아직도 당당하신가요? 하루에 그렇게 뚝딱 다 해치웠는데?
예, 도대체 왜 그, 그렇게 생각,
당당하시냐고요? 케이비에스 이사 누가 선임됐습니까? 주변에 조력받지 마시고 기억나는 대로 답해 주세요.
그 알고 계신데 제 기억력 확인하기 위해서 하시는 방식으로 하는 거는
네, 기억력을 확인하는 거예요. 심의를 제대로 했으면 기억하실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도움 주지 마십시오.
그 부분은 그냥 확인해 주시죠. 그걸
말씀하셔서 오해를 풀어주세요.
아니 그걸 제가 여기서 정확히 사람을 다 얘기를 하면은 제가 정확히 심의를 한 게 되고 못하면은 안 한 게 됩니까?
기억 안 나시죠?
그게 그런 질의가 이루어지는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.
그렇죠. 엠비씨 방문진은 일주일에 걸쳐서 면접을 하고 케이비에스는 사, 삼 주에 걸쳐서 면접을 합니다. 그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당일 의결 시간을 가지고 비교를 해요?
그 뭐
다시 한번 묻습니다. 케이비에스 이사 누가 선임됐습니까?
예, 제가 잘 듣고 있으니까 언성 안 높이셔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
돈 조절은 제가 합니다.
예, 그, 알겠, 알겠습니다.
건방 떨지 마세요.
알겠고요.
방통위원장 직무대행이 좀 언성 안 높이시면 안 될까요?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건방 떨지 말라 이렇게 지금 야당 의원이 맞받았습니다. 정혁진 변호사님.
네네.
지금 이게 일 차 청문회에서 이 차 청문회예요?
네.
이 장면 어떻게 보셨습니까?
글쎄요, 김태규 부위원장 입장에서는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? 뭐 저런 식의 사소한 것들을 갖다가 핵심도 아닌 것들을 뭐 못하러 물어보느냐. 저 같아도 저런 생각이 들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저런 청문회가 못하러 필요합니까? 저 청문회의 목적이 뭡니까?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. 저 청문회의 목적을 굳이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지금 방통위원장 탄핵소추됐잖아요. 탄핵소추됐는데 증거가 있습니까? 칠월 삼십일일에 임명된 방통위원장을 팔월 이일에 탄핵소추안을 제출하고 그 다음 날 팔월 이일에 의결했는데 도대체 그 탄핵을 당할 만한 그런 일을 할 만한 그런 시간이 있었겠습니까?
네.
없으니까 뭐래도 하나 찾으려고 저렇게 현장 검증도 하고 청문회도 하고 그런 것들을 모든 국민들이 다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은 김태규 부위원장도 당연히 다 알고 있는데 저런 거 못하러 하나? 그냥 그 의원이 나오라니까 나오는 거고 물어보니까 형식적으로 답변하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소리 지르니까 왜 소리를 갖다 지르나? 저는 그런 정도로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저런 의미가 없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 국회의원들한테 세비를 주는 것인가?
예.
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김영주 의원님.
네. <clears throat>
어, 김태규 대행이 방통위 내부에서 비공개로 있었던 회의는 내가 밝힐 수 없다라고 하니까 그랬다고 지금 고발됐습니다. 이 상황 어떻게 바라보십니까?
사실은 이제 뭐 원래 의미에서 청문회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예컨대 카메라 빼고 마이크 없이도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비공개하려면 비공개를 원칙 안에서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최대한 지금 이제 청문회의 그 분위기가 얼마나 그 비정상적이냐 하면 사실은 청문회의 뜻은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모시는 거잖아요.
일곱 명, 여섯 명으로 줄인 압축 절차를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. 국민의 알 권리가 있습니다. 일곱 명, 여섯 명으로 줄인 압축 절차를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.
어찌 보면은. 이제 그런 면에서 지금 현재 청문회는 말을 하려고 하면 말을 막는, 오히려 들으려고 하는 자세라기보다는
국민의 알 권리가 있습니다. 이건 위증 아니면 직권남용 범죄입니다. 예, 질의 들어가겠습니다.
예.
방, 아닙니다.
오히려 더 그 문방위원이라든지 이런 관계자들이 더 세게, 세게 질책하는 그런 분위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말을 하러 간 건지 질책을 받으러 간 건지 그런 것도 모르는 상황입니다.
아니요, 아니요.
사실은 그런 의미에서 과연 이러한 청문회가 국민 전체에 대해서 얼마나 공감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, 뭐 실제적으로 현재 말하자면 방심이나 방통위가 어, 민주당 입장에서도 많은 국민들이 봤을 때 비정상적으로 운영된다, 너무 급하게 무리수를 뒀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다 하지만은 그런 면에서 여론전을 하기 위해서라도 청문회가 조금 더 부드럽게 진행되는 것이 저는
일곱 명, 여섯 명으로 줄인 압축 절차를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. 국민의 알 권리가 있습니다. 일곱 명, 여섯 명으로 줄인 압축 절차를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. 국민의 알 권리가 있습니다. 아니, 이건 위증 아니면 직권남용 범죄입니다. 예, 질의 들어가겠습니다. 아닙니다. 아니, 아니.
음.
훨씬 더 민주당에게도 이롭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알겠습니다.